그럼 나 오늘 얼마 번 거야? 매소 순수익 150억 개이득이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 진짜 따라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팡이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돈 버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돈 많은 사람만 해야 돼요. 진짜 함부로 따라가시면 안 돼요 이거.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12성을 띄우면은 진짜 가격이 비싸요. 근데 12성이 은근히 잘 나와. 터질 확률이 별로 안 돼요. 기다려봐. 일단은 기본적으로 좀 추옵 있는 거, 추옵 있는 거를 구매하시면 되고, 럭 92 나쁘지 않네요. 럭 92 이거 괜찮은 것 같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돈 버는 방법인데 좀 자본이 있으신 분들은 할만하거든요. 일단 뭐 도적계 잘 팔리니까 도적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일단은 지금 116억이잖아요. 매소가 116억. 일단 매소를 제가 좀 띄워드릴게요. 근데 이게 한번 강화하는데 가격이 좀 비싸요. 5,500만인데 근데 성공 확률이 높아요. 일단 그 마기단이나 뭐 그런 일반 스타포스 22성이랑은 좀 틀려요. 보시면은 성공 확률 50%예요. 이게 근데 퍼센트가 좀 높아서 12성 은근히 할만해요. 응 알겠어 너 많이 해. 아니 제가 이걸로 진짜 300억으로 1000억 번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운빨이긴 한데, 아니 50%가 왜 이렇게 실패하지? 이상하네. 50%인데? 원래 5성까지는 금방 되거든요? 확률이 50%라. 오씨, 아니 이거 50% 맞냐? 아니 원래 이게 성공확률이 50%야. 5성은 금방. 아이씨 미쳤네. 지금 좀 운이 없는 것 같은데 기다려봐요. 여기는 110억 다 써도 상관없어. 그냥 12성 뜨면 비싸요. 근데 만약에 지금 매소 얼마 안 썼죠? 여기서 만약에 12성이 뜬다 그럼 돈 개 버는 거예요 진짜. 내가 괜히 돈 번다는 소리가 아니야. 이게 봐봐. 봐봐, 벌써 8성이잖아. 이제 4번만 더 붙으면 풀매소가 넘어. 자, 새로 오신 분 어서 오시고 10성 갑니다. 아우 까비 까비. 일단은 지금 8성 간 것만으로도 지금 충분히 이득이에요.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그래요. 함부로 따라하시면 이거 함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돼요. 그냥 운이야 운. 아 원래 파괴 확률이 좀 적어가지고 할만한데 응 아무도 안 해. 너 많이 해. <laughs> 이게 진짜로, 아 원래 한 방에 성공하는 건 좀 바라면 안 되고요. 한 두세 번은 도전해야 돼요. 아무리 운이 좋아도 한 두세 번? 이게 근데 올라갈 때는 한 번에 쭉쭉 올라가요. 이게 이거 진짜로 지금 나 얼마 썼죠? 이거 근데 10성만 띄워도 충분히 이득인데 이거 12성 할만해요 진짜. 내가 보여줄게요. 야 잘봐 잘봐. 진짜 이거 강화 할만해. 원래 잘 안 터져 4%가. 가자 10성 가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왜 안 돼? 뭐야? 이거 왜 안 돼요? 아! 아씨, 그냥 히아데스로 가겠습니다. 우리 새로 오신 분 어서 오시고요. 잘못 샀네. 야씨 이거 왜 오늘 좀 강화가 안 된다 이거 좀. 아니 여러분 근데 이게 진짜로 돈을 벌어요. 버는데 이게 원래 이러다가 12성까지 쭉 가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성공 확률이 40%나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성공할 때는 쭉쭉 올라가요. 이게 흐름을 타고 갑니다. 그쵸? 바로 10성 갑니다. 3, 2, 1, 뿅. 그렇죠. 10성은 짜랄라스카! 야 그냥 이대로 팔까? 이대로 팔면은 그래도 일단 내가 120억으로 시작했는데 이 정도면 이득이긴 해.
아, 잠깐만요. <clears throat> 한 번 더, 한 번 더. 일단 스타포스 강화 있으니까 한 번만 더 할게, 한 번만. 그렇지! 11성 전사벨트 사고 싶어요 하시는 분, 150억 관심 있으시면은 일단 귓말 주시고, 11성 전사벨트 150억 팝니다. 저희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이분 진짜 사는 것 같은데? 130억이요? 아, 이거 팡이 클래스 문제가 아니에요. 와, 자꾸 쫄쫄 하시네. 아니, 이거 되팔고 다시 하면 되지. 아이템이란 건 사는 사람 있을 때 팔아야 돼요. 그래야 돈을 버는 거야. 새로 만들면 되잖아, 팔고 또. 그치 그치? 귓말로 쫄쫄쫄 그러는데 내가 너 때문에 도전한다. 지금 너 때문에 기분 나빠서 도전할 거니까 만약에 터지면은 네 책임이야. 쫄쫄? 내가 이거 쫄아서 못하는 줄 알아? 참 어이가 없네. 그냥 해. 가벼워. 자, let's go 12성 매소 120억 이득입니다. 돈은 이렇게 버는 거다. 팡이요의 타일러드 벨트로 돈 버는 방법. 기가 막혔죠? <laughs> 야, 이거지. 자, 12성 벨트 팝니다. 자, 이거 제시하세요, 제시. 아, 그 자유시장으로 오세요. 여기 말고. 조금 저렴하긴 드릴 수 있어요. 진짜 사시는 분 있으면은. 아, 근데 175 너무 싼데? 190억 정도는 받아야 되는데. 190억은 받아야 돼요. 잠시만요. 장사꾼인가? 190 합시다. 님 장사꾼 같은데. 솔직히 119억 사서 220억에 올려도 팔리긴 할걸요? 12성 탈벨 220 정도 하죠? 넘어? 얼만데? 250억 정도 하나 보네 진짜. 200억 합시다. 50억 이득 봅시다. 200억 바로 팜. 와, 현사 좀 그러네. 그럼 가위바위보 내가 이기면 220억에 사주는 건가? 공평하게 해야죠. 쫄? 190. 190에 190. 추업 안 좋으니까 190만 받을게. 아니지, 190이 맞지. 호호. 아, 200. 200 아니면 250에 경매장에 팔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안 팔아. 안 팔아. 220 줘도 안 팔아. 공짜로 줄까? 안 줄 거야. 그냥 180억 하자. 아니, 내 거 사고 홍보해줄게. 야, 그냥 185 해. 야, 갈비야 사. 자, 세루씨 반갑습니다. 사면 홍보해줄게. 진짜 사네. 고맙다. 지금 일단은 지금 190억 됐죠? 116억 있었는데 몇 억 벌은 거야? 한 7, 80억 벌었습니다. 뭐 일단은 진짜 사네. 자, 리카운 벨트가 초업이 90대였나? 맞죠? 지금 제가 도적 초업 좋은 벨트가 있어요. 92짜리. 요거는 진짜 22성, 12성 띄우잖아? 진짜 가격 비싸. 이거는 진짜 강화 성공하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한 70억 벌었죠? 7, 80억? 이번에 100억 한번 이득 봐보자. 근데 이거 12성 은근히 잘 돼요. 대신 10성부터는 좀 터질 확률이 높긴 한데 그래도 할만합니다. 자, 새로 반갑습니다. 벨트 일단은 185억에 하나 팔았습니다. 만드는 데는 100억 정도 들었는데 한 80억 이득 봤죠?
일단 본전이네요. 아, 이게 이득 봤을 때 치고 빠졌어야 됐는데, 아, 이거 근데 너무 안 간다. 육성 한번 가자. 뭐야, 돼지갈비야, 니 안 샀어? 다른 사람이 샀나 보지. 니가 뺏긴 거지, 바보야. 다른 사람이 샀구나. 잘 쓰세요. 아, 자본장사캐님이 사셨어? 다른 형사가 샀네. <laughs> 아, 싸우지마, 갈비야. 야, 참, 누가 산 거야? 초대 돼지갈비, 자본 장사캐. 둘이 좀 이야기 좀 나눠봐. 서로 양보를 해. 장사꾼끼리 같은 바닥에서. 아니, 둘이 타협점을 보라고 하니까 왜 싸우는 거야? 야, 돼지갈비야, 다시 만들어줄게. 기다려봐. 자, 슬슬 반갑습니다. 아, 이거 12성 돼야 되는데. 아씨, 갑니다, 형님들. 갑니다. 내린다. 안 터졌어. 일단은 안 터졌고요. 3, 2, 1 갑니다. 성공자로 let's go! 일단 자입 갈게요, 자입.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여러분, 이거 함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운빨이라. 야, 갈비야. 야, 이거는 추업이 좋아. 솔직히 얼마 할 것 같아? 불러봐. 아이, 180. 아니. 에이, 그건 아니지. 야, 추업이 있는데 이건 임마. 어? 기다려봐, 갈비야. 이거 좀 너무 좀 그렇다, 너무. 너 왜 자꾸 싸게 살라고 하냐? 나 갈비 이 친구가 장사꾼인 것 같은데 돈이 많긴 해. 야, 솔직하게, 야, 이거 솔직하게 얼마 할 것 같아? 야, 진짜 솔직하게 얼마야? 얼마 할 것 같아, 이거? 추업 92, 럭 92짜리. 야, 이 추업이 그거밖에 안 한다고? 에이, 15만에. 니 기준. 자본장사캐 형, 돼지갈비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저거 220, 235 맞습니까? 자본형, 이거 얼마 할 것 같아? 싸우지 말고 일단은 자유시장으로 갈게. 기다려봐, 갈비야. 산다는 사람 너무 많은데? 일단은 여러분, 이거 한 얼마에 팔면 괜찮게 파는 것 같아? 깔끔하게 220 정도는 받으면 괜찮은 가격이야? 일단 진짜 올려볼게요. 12성의 럭 92 추옵입니다. 그 갈비가 190억 불렀거든? 그러면 다른 시청자분들 있으시면은 제 200억까지 드릴게요. 그냥 장사꾼한테 파는 거보다 그냥 좀 더 싸게 파는 게 나아. 진짜 육성하시는 분들한테 팔라고. 200억 올리겠습니다. 괜찮은 가격이에요. 럭 92에 12성 벨트입니다. 벨트. 이거 추업 좋잖아. 아니, 야, 추업이 좋아. 추업이 190억, 190억, 190. 오케이, 오케이. 야, 뭐야, 갈비야, 이거 190억 안 사면은 바로 팔린다 진짜로. 내가 볼 때 이 가격 바로 팔리거든? 190억이면 진짜 싸가지고. 이거 봐. 야, 갈비야, 좆됐다. 너 이거 너 못 샀지 이거? 이거 갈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야, 이거 갈비가 안 샀을 것 같은데. 야, 누가 샀냐?
<laughs> 또 산대 병신. 아유, 그러니까 190억에 산다며 니가. 앞으로 제가 방송할 때 타일런트 벨트 진짜로 필요하신 분, 12성 필요하신 분, 스카니아 서버는 제가 다 주문 제작해드릴게요.
22시간 40분 장지꾼 보이네요.
그럼 나 오늘 얼마 번 거야? 매수 순수익 150억 개이득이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 진짜 따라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진짜 돈 많은 사람이면 괜찮은데 뭐 하고 막 울지 말고요.